죽을 뻔했다.
아, 으, 안 돼.
좋다.
제가 밀었어요.
Oh my god.
그지 그지.
아, 그렇지. 잘했다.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개세게.
그거예요.
어디 가세요?
20초 남았는데. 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Hi hi.
아유. 근데 님들 딱 6시 맞춰서 다들 올라고 하셨나 보네요.
네.
MZ들.
그거 알죠? 그 전화 버튼 먼저 누르는 거 조금 약간 어려운 거.
뭐야, 이선님 I야?
나도 약간
저 완전 I.
Hi.
안녕하십니까.
안 온 사람 누구야?
아, 난지네. 아.
뭐야, 일란지일 어디 갔어?
난지 캠핑장.
또 러시아 갔어?
오면은 벌칙 시키죠?
맞다 맞다.
그러니까 노래 시키자.
난지 캠핑장.
좋은 생각.
벌칙 벌칙.
난지.
그럼 지각한 김에 노쇼해도 되나요?
네.
오늘의 게임은 1부로 귀귀살전을 할 거고요. 2부로 골프를 같이 칠 겁니다.
좋아요.
네.
오호호.
오호.
재밌다 재밌다.
아, 마피아 게임 진짜 어렵다 근데.
아, 내 녹을 것 같아.
자, 우리 그러면 이제 머리 쓸 필요 없는 똥게임하러 갈까요?
아, 골프를 하시자 골프.
이런 거 좋아.
저희 근데 이거 뭐 벌칙 같은 거 안 걸고 하나요?
구독권 200장.
200장이요? 100만 원 아니야 100만 원? 하루 한도잖아.
네, 죄송한데 제 방송에는 구독권을 못 쏩니다.
아.
동시송출 때문에 저는 그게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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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
뭐야?
야, 자, 아니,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아,
방금 결과를 이용해서 팀전을 하죠.
그럼 진 팀이 뭐 할 건데?
구독권.
진짜 구독권?
푸사빵?
치지직 푸사 3일빵?
그거 괜찮다. 이제부터 하는 거야?
재밌을 것 같아.
아, 조졌네 이거.
아, 큰 기대는 안 해.
이거
할만하다.
와,
사막이
오아시스.
오, 모드.
아.
이건 뭐야?
아싸리 이렇게
아,
굴러 굴러 굴러. 좀만 더, 좀만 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여기 들어가.
아, 조졌네 이거.
아,
누가 누가?
아, 비켜.
한 바퀴 돌아야겠다.
밀지 마.
한 바퀴 돌아.
어떻게 Nice.
Nice nice. 감사합니다. Nice.
능아눈이 고마워요.
7번.
아,
아, 이게 동점이야? 아, 이거 빡센데?
어?
이거 건너가야 되거든?
이게 어디야?
건너가는 거 맞나?
건너가야 돼.
세야 돼. 세게 가. 세게 가지 마. 세게 가지 마. 세게 가지 마.
세게 가지 마.
세게 가지 마. 아이, 누구세요?
누가 날 때?
아, 큰일 났다, 이거.
맞았네.
이거 살짝 세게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오른쪽 위로.
가자.
오, 너무 센데? 이게 왜 안 됐냐?
됐다 됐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이거 왜 안 돼?
이거 어렵다.
어, 뭐야?
나 이거.
아, 아니구나.
요 정도?
아, 까비.
아, 오! 거의 다 왔는데. 으이차.
네 개는.
아, 얘는 너무 세.
그만 굴러가!
우리 팀
거 같은데?
나이스.
좋았다.
야, 이거 족됐는데?
파.
아,
하이!
여기서 건실하게
아니 이게
오.
건실하게 가, 건실하게.
아, 천천히 가. 아, 너무 세다, 너무 세다. 한 칸 미만으로.
오케이.
아니. 아, 이거 빡센데?
아니 왜?
잠깐.
비켜 이!
학부 먼저 가.
서.
할 수 있어.
나이스!
나 오자 오자 오자.
우리 나쁘지 않아. 우리 나쁘지 않아.
nice nice nice. 여기서 보내야 돼 여기서.
약하게, 약하게.
오, 도착
여기 도착 삼촌이.
도착이 팔자야 지금.
도착님 잠깐만.
말이 왔어 말이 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하나 더. 아, 잠깐 보스 보스.
잠깐만.
다시 어디야?
우리 보스가.
역시.
우리 보스.
야, 보스 다시 뭐해?
보스가 남았어.
나이스.
아이, 좋다 좋다.
이거 언제?
세게 하면은 들어감.
언제? 아유, 약하게 가요.
이거 원을 타야 돼, 원을 타야 돼.
이렇게 가서 내일 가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뭐야?
뭐야, 이게
아, 이게 된다고?
나이스.
아.
돌아와도 돼.
루트가 두 개다. 오른쪽.
형님 먼저 가시죠, 소영님.
안녕하십니까?
김하우스 씨가 막아서 못 가요.
안녕하십니까?
아이, 콜세가 먼저 가라.
아, 오른쪽.
먼저 출발해.
형님 가세요.
누가 나 밀었는데?
건실하게 가, 건실하게.
한 번만 더.
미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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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요호 요호호.
뭐야?
유호.
저 조비상!
요호.
네.
선생님들, 저 여기 꼈어요!
뭐야?
아이고, 이거는 진짜
우리 팀 아니야.
어머 이게 뭐야?
이거 가이드 호출 안 되나?
가이드 호출 이러고 있네.
개발자한테 문의하세요.
ESC ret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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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tire 할게요.
난지씨 있잖아요, 가이드.
그래도 5대5네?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누가 얼마나
아니 이거 retire 하면 나가지는데요?
어, 나가졌어?
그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던 게임 못
그랬구나.
그 누가 저한테 retire 누르라 그래가지고 그 retire 눌렀는데 그러면 이거 4대5인데 괜찮나요?
다시 봐야겠는데요.
아, 연습 게임이었구나. 나 그것도 모르고.
아니 뭐 홀인원 되겠는데. 아까
눈치 비켜.
안 돼.
아, 진짜 까비.
아 씨발.
오케이, 2타? 나쁘지 않아. 나이스 능지.
나 3타.
저 아직 두 번밖에 안 했습니다.
나이스 어레.
일단 학부 막음. 일단 학부 막음.
방금 한 세 칸, 세 칸.
일단 학부 막았음.
이봐요.
아, 젠장.
이봐요.
오케이.
아니, 쇼발.
자, 두 번째 갑니다.
우리 다 왔어, 우리 다 왔어.
야, 앞에부터, 앞에.
로미 먼저.
어. 로비야!
누가 쳐줘, 누가 쳐줘.
아, 오케이, 오케이. 내볼게.
저기요, 길 좀요.
나이스!
임지 뭐해?
근데 3타죠? 3타죠?
잡은 거 같은데?
그렇지! 오, 나이스! 동점, 동점! 먼저 가.
살짝, 살짝.
빠진다, 빠진다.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왜 안 들어가?
10초, 10초.
어, 들어왔어! 제발! 어린이 제발!
두 명 못 들어왔어. 상대 두 명 못 들어왔어.
잠시만, 이거 완전 폐급인데?
오, nice, nice, nice.
어렵다, 이거.
이거 된 거 같거든? 그렇지! 아, 썸네일 뭐하지? 아, 뭐하지?
오케이, 확인. 아니,
까비!
그렇지.
아, 이거는 쫄깃쫄깃한데?
아, 저 한 번에 빠져야 돼.
아, 잠깐만.
어디야?
내가 밀어줄게, 밀어줄게. 잠깐만, 의봉 형님. 내가 밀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누가 밀어?
밀어줬다, 누가.
어, 미안.
나이스, 나이스.
학부를 밀어줬네.
학부 누님.
아.
아, 목이.
아니, 잠깐만.
뭐해?
저
남정네들?
여기 뭐해?
왼쪽 벽 맞고 내려와.
오케이. 네 개, 네 개.
너무
좋아요. 편집지 좋아요. 거기 넣어요.
어디 가세요? 여긴? 뭐지? 살살 밑으로 내려가야 돼.
그냥
여야, 굴려, 굴려.
누가 나 밀어줬어. 오, 대박.
아, 여기 아니네.
개nice.
오, 오, 오.
너무 셌다.
홀인원!
나이스!
그렇지, 홀인원! 나이스!
가보자.
예, 그렇지! 예! 살짝만.
오케이, 밀어주기 좋았고.
어, 좋다 뻔했다.
아, 안 돼.
좋다. 제가 밀었어요.
Oh my god.
어,
그지, 그지.
아, 그렇지, 잘했다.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거예요.
개세게.
그거예요.
가자, 가자, 가자.
미안합니다.
동점이겠는데?
미안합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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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이거 마지막 판에 모든 게 걸려있네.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뭐야?
좋네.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오른쪽으로 이렇게.
아, 이거 쇼컷으로 갈 생각하지 마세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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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건실하게 가자.
건실하게 가자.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니 이거 너무 굴러가는데?
아씨, 뭐 멈춰도 여기 멈추냐.
아씨, 뭐야.
살짝 비껴친다.
어, 됐다.
그렇지!
아이고, 너무 세게 했는데.
아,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대박.
아, 잠깐만, 한 번 더.
안 돼.
아, 나이스 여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제발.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제발.
김집시.
한 칸?
제발.
살짝 왼쪽으로 한 칸?
제발 씨.
살짝 왼쪽으로.
침착해. 제발
덕준아, 덕준아 할 수 있어.
가자!
어, 이거 어떻게 들어?
제발 침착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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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침착해.
들어오기만.
나이스. 어.
안 돼,
야, 여기도 9번이야. 여기도 9번이야.
어? 안돼.
이러면 어떡해?
나이스.
젠장. 야, 플레이어스 가봐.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야,
개 못하고.
님들 그 플레이어 누르면
내가
편집 씨랑 시로미가
저 에이스였어요. 제가 1등이에요, 우리 팀. 야, 이거 지금 어레
아,
푸사 뭘로 하지?
근데 어레야 우리가 졌는데 푸사 뭘로 하지라니.
통일할 거예요?
더러운 거 해야겠다. 더러운 거.
와, 이게 뭐야?
와, 이거 푸사 이거 뭐야?
아, 다 싫어.
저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대머리 한 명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뭐야?
별거 안 했는데.
와, 좋네.
귀여워서 진짜 가능.
아, 이거 안 할래요 그러면. 이거 취소.
저거 뭐야?
몰라서.
이거 쿠로미가 하면 안 되나?
뭐야 이거? 이거 둘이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좀 쉽지 않은데?
아닌 것 같아.
야스.
아니 이거 방송 틀어놨는데.
저희 이거 끝나면 만약에 푸사 다 정해지면 디코 푸사 3일빵 어때요? 2차전?
나 내일 경매 안 돼.
잘 어울리는데? 다시 올려줄게.
저도 나도 이거 로미 추천.
솔직히 이 정도면은 유쾌한 거지.
느낌.
이게 혐의라고?
어, 근데
차라리 이게 안 돼?
이게 더 나을 수가 있지?
이게 훨씬 낫지 않아? 저거 너무
이게 더 낫죠.
전혀.
걸로 해. 내가 정해졌다 하자.
아, 이거.
와.
와.
와, 파멸적이긴 해.
이게 맞나?
아, 이거 하지.
저것도 하나 시키자. 좋은데?
보스 가자 보스 저거.
보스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할게요.
휴방 취소해야겠다.
그치, 방송 3일 가자.
아니, 설명을 왜 바꿨어?
방송 킨 날로 이거 바로 내일 휴방 때리는 사람 있긴 있을 것 같아.
편집씨 이거 할래요?
뭐 뭔데요?
근데 편집씨랑 좀 잘 어울리긴 하네.
뭐가 어울리냐고!
언제까지야 이거? 몇 시까지?
3일.
3일, 3일.
3일 방송 켜야 돼, 3번. 엉덩이보다는 위에 느낌인데?
저 아이돌인데.
분타기 같아. 골평시.
와.
아,
그러면 이제 디코프 사빵인 거임?
아, 디코빵 개마려운데.
그치.
뭐 할 건데? 3부 기가 막힌 거 가져오면.
그러네.
할 거면.
오버워치.
콜.
절대 안 지겠단 마인드.
이거 로미가 얘기했다.
리얼.
대표팩인데?
시련이.
호호.
뭐함?
아, 내 폭탄! 내 폭탄! 안 돼! 아, 이상하지 마!
개 무서워 씨발 누구야?
누구야? 오지 마.
어? 너 죽었어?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어, 안 돼, 내 푸사!
자, 이크롱.
나이스!
별이 같다.
아, 뭐 뭔데 이걸 또.
치지직이랑.
아, 진짜 존나 싫어.
두 가지 중에 골라봐. 위로 갈래, 아래로 갈래?
둘 다 싫어. 와, 아니, 내일 어떡하지? 좆됐는데?
부사니까 아래로 가죠.
내 인간관계.
부사니까 아래로 갑시다. 저희 그럼.
어, 사용하는 걸로 해야지.
네, 사용하는 걸로. 아니, 근데 오늘 좀 웃기긴 하네.
어?
웃겨? 푸사가 이게 웃겨?
웃겨잖아.
피해자들이 울고 있어 지금.
편집 부사는 좀 꼬시긴 하네.
웃기냐고? 아, 웃기냐고?
쿨색이
개꽃이다.